아, 지금 또 풀백이 또 잘못된 점이 나와. 뒤로 더. 말이 많아지는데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장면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
<laughs> 음, 음, 음,
자, 딱 뺏겼어. 연결됐잖아. 지금 이 풀백이 해야 될 건 뭐야? 이게 아니고 이거라고.
음, 음,
여기 길을 막을 생각을 해야 된다고.
음,
일로 막는데 이 사람이 킥 위로 축 찬다?
음, 음,
이건 다시 가면 돼요. 종료. 근데 이거 설마 나 여기 들어가면 가야지, 들어가면 가야지 이렇게 짱 보면 무조건 져요.
그치.
아셨죠?
음, 음, 음,
이 32번 분. 이 상황이 되면 볼 것도 없어. 무조건 이렇게 골대 쪽으로 가까운 데로 잘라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왜? 이 사람이 가장 좋은 선택지는 여기거든. 딱 여기.
음, 그치.
그죠? 근데 이 겹치는 자리, 그죠? 여기 내가 일로 이게 뭐 약간 좀 뭐 과학적인 뭐 그런 것도 아닌데 내가 이 길을 막으면 이 사람이 선택하는 거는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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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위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 다시 한번 막을 수 있는 수비수들이 백코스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음,
이 풀백의 움직임 하나로서.
음.
근데 지금 약간 애매하게 짱 본다. 주면 가야지, 주면 가야지.
아, 그러게.
그러면 줬을 때 지는 거야. 근데 저였으면 여기서 이렇게 한다면 무조건 줬어.
아, 지금 이런 장면에서 조축에서 어르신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윙을 왜 안 막냐고?
그렇지. 이렇게 야 여기서 임마 여기서 만약에 이 사람이 이렇게 가다가 탁 들어왔을 때 공 들어오면 진단 말이야.
어. 뭐야? 어.
구조적으로.
음.
그러면 이렇게 한다고. 엠마 미리 붙어야지 왜 안 붙는 거야? 이 얘기 100% 한다고. 여기서 요만큼 붙었다 이거야.
아, 이 장면에서 얘기를 하는구나. 이런 장면에서.
여기서 이렇게 붙어 있어야지 왜.
어. 더 붙었으면은 공을 못 준다?
근데 그거를 이해를 못 하신다고.
아, 어.
어르신분들이. 바로 그거지. 그죠? 바로 이게 제 말 맞잖아요. 반대로 해야 된다. 종료. 여기서 일로 한 발 가는 순간 질 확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간다고. 갈 때 가니까 어떻게 어떤 상황인지 여러분들 생각나시죠?
음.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분이 갈 때 난 더 빨리 가는 거지 골대.
음.
맞잖아.
그치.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음.
종료. 근데 이 32번 분 움직임 잘 볼게요.
음.
자, 봐. 움찔한다고. 뒤에 돌면서.
어, 나 못 봤어.
자, 몸을 일로 돌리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서 이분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여기서? 어. 어. 어.
위험한 자리가 어디야? 여기를 빨리 갔다가 확인해야 된다고.
음.
근데 이분은 뛰는데 어떻게? 움찔하면서 몸을 일로 벌써 돌려.
음.
이거 들어갔으면 무조건 졌어요.
음.
근데 이분의 그것도 이분의 능력치인 거지.
음.
네, 이런 미드필더들은 이거 볼 것도 없어요. 여기 침투 시켜야 돼요.
<laughs>
이거 안 주면 프로에서도 작살 나거든. 이거는 오프사이드가 걸려도 줘야 돼.
아, 욕 먹어?
그래야 어떻게 상대편 수비수가 힘든 거예요.
어. 맞아.
볼게요. 계속 갔어야 된다고. 검은색 떴는데 그죠?
음. 음.
근데 저 미드필더 분이 어떻게 뒤에 선택하지?
음.
아무것도 아니죠. 좀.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장면을 그냥 저 백패스 한 번에 허무한 방송, 아니 저 방송이란다.
그러게. 음.
허무하게 볼을 뺏기는 거예요.
날려버리는구나.
지금도 지금 또 열렸죠?
음.
여기.
그러게. 저 지금 저 사람 맞춰가지고 탁 뛰면은, 음,
그렇죠. 근데 제가 봤을 땐 이 패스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는 볼 것도 없어. 무조건 찔러줘야 된다고.
음, 음.
볼게요. 과연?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안 돼. 오!
그렇죠. 바로 이거야.
어, 이거 다시 보자.
네.
잠깐만.
자, 지금 보세요.
그러게. 이것, 어, 어,
수비수가 더 가깝잖아. 근데 먼저 출발하잖아. 근데 이 풀백은 벌써 늦었어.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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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거리는 더 앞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육상으로 보시면. 근데 어떻게 골대가 가운데니까 지는 거야, 이게.
음,
요 거리랑 이 사이드에서 가는 거리랑.
음.
그죠? 그러니까 못 따라간다고.
아, 그치.
왜 안을 막아야 되니까. 그러고 이 센터백도 마찬가지야. 볼 것도 없어.
음,
뒤로 돌아뛰면서 이렇게 가야지.
그치.
근데 이거를 내가 여기서 타이밍 맞게 탁 자르겠다. 일자 수비니까.
음, 음.
안 된다고요.
미리 뛰는 게 낫습니다.
예, 물론 다 못 막아요.
음.
예.
<laughs> 난 달리기가 느려서 우선 일단 미리 뛰긴 하는데, 근데 이거 저는 영상을 많이 보니까, 저 아마추어지만 개인적으로 느끼는 게, 지금 보면은 저 오른쪽 윙어가 센터백보다 훨씬 뒤에서 뛰잖아.
예, 미리 뛰어야 돼. 네. 그치.
근데 저렇게 거리가 벌려져 있어도 내가 돌아 뛰는 게 훨씬 느리더라고.
네.
거의 대부분이.
그렇지. 네.
그러니까 내가 윙어가 훨씬 더 내 앞쪽에 있다고 하더라도 난 이런 거 보면서 아, 내가 더 빨리 먼저 뛰어야 되는구나, 난 이런 생각을 하거든.
네. 맞아요. 지금 이 분의 동작이 어떻게 일로 100%잖아.
음,
지금 같은 거는 볼 것도 없다. 그냥 돌아 뛰면 돼요, 일로.
음, 음,
먼저 뛰라고. 이 일자 수비는 의미가 없는 거야, 지금 상황에서.
음,
근데 딱 공 들어올 때 딱 뺏으려고 해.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나온 거예요.
음,
물론 패스는 길었어. 근데 아주 좋은 패스였다는 거죠.
음.